먼저 깻잎을 준비해서 깻잎 꼭지에 있는 끝부분은 가위를 사용해서 잘라주고 혹시 물러있는 게 있으면 찾아서 빼주고 깻잎이 또 오르지 못하게 접시로 눌러주면서 물에 이십 분 정도 담가줍니다. 깻잎을 서너 번 깨끗이 씻어준 다음 물기를 쪽 빼줍니다. 재료를 손질합니다. 대파는 가늘게 잘라서 작게 송송 썰어주고 다져줍니다. 청양고추는 반으로 잘라서 톡톡 털어주면서 실을 빼준 다음 작게 송송 썰어줍니다. 깻잎김치에는 청양고추가 들어가야 매콤하니 더 맛이 있습니다. 양념을 합니다. 양념으로는 멸치액젓 여덟 스푼, 매실액 두 스푼, 설탕 한 스푼, 은은하게 기분 좋게 단맛을 더해주는 올리고당 세 스푼 넣어주고요. 마늘도 두 스푼 넣고 고춧가루 세 스푼 넣어줍니다. 씹으면 고소한 맛을 느끼게 해주는 통깨 넉넉히 두 스푼 넣어주고 고소한 향을 더해주는 참기름도 두 스푼 넣어줍니다. 썰어놓은 청양고추와 대파도 넣어줍니다. 양념을 잘 섞어줍니다. 생깻잎을 두 장씩 넣고 그 위에 양념장을 껴얹어 줍니다. 이렇게 생깻잎을 두 장씩 쌓아가면서 양념을 껴얹어 주시면 됩니다. 바로 먹어도 맛있지만 십 분 후에 드시면 깻잎 반찬 중에서 최고로 맛있는 생깻잎 김치가 완성되었습니다. 한번 만들어서 맛있게 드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